구독, 좋아요.
지금부터 김금혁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김금혁입니다.
예. 자, 이재명이 오늘 팩트시트 완성 결과 발표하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엄청나게 막 기분 좋아서 막 떠들던데요. 하나씩 하나씩 그 안에 어떤 함정이 숨겨 있는지 좀 논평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얻어냈다, 이런 얘기를 하던데, 자, 일단은 우라늄을 농축할 수 있고 핵연료를 재처리할 수 있다. 우리나라로서는 정말 반가운 소식, 정말 기다리던 그런 소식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백악관이 내놓은 이 팩트시트 번역문을 보니까 한미 원자력 협정과 미국의 법정 요건에 부합하는 범위 안에서라고 조건도 붙어 있고, 또 그 다음에 규결될 절차라는 참 의미 모를 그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인 건가요?
일단 저도 사실은 팩트시트 내용을 쭉 분석을 하면서 만약 팩트시트에 있는 내용 그대로 혹은 이제 지금 이재명 정부와 또한 위성, 위성락 안보실장의 말대로 정말 백 퍼센트 그렇게 된다면은 저는 정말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일주일 동안 이재명 대통령 초상화 걸어놓고 방송할 수 있어요.
어, 예.
그만큼 잘하는 것이거든요.
어, 예.
그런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음.
우리가 지금까지 봐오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얼마나 아, 어떻게 보면은 단어 하나, 문장 하나 가지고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속여왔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인데, 백악관에서 올라온, 방금 사진 좀 띄워주십시오.
예, 예. 예.
백악관에서 올라온 지금 저 팩트시트 내용을 보면은, 자, 첫 번째, 미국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하고란 말이 있습니다.
예, 예.
이 말은 뭐냐? 지금 현재 한미 간의 원자력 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다시 맺는 게 아니라 이 협정의 내용들을 우리가 다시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틀은 이 한미 원자력 협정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음. 예.
결국은 뭐냐? 이십 퍼센트 이하의 저농축 우라니움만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아, 우라늄을 농축을 하고 그걸 재처리해서 쓰고 싶어도 뭐 지금 뭐 미국이 얘기하는 뭐 미국에서 흔히 사용되는 뭐 팔십 퍼센트라든가 구십 퍼센트의 고농축까지는 절대로 한국이 쓸 수 없다라는 걸 일단 못 박아둔 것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사실 이것부터 우리가 좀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 현재 이십 퍼센트 이하의 저농축 우라니움을 가지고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 혹은 위성락 안보실장이 얘기하고 있는 핵 원잠을 만드는데 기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예.
만약 아, 저농축 우라니움으로 이제 우리가 원자력 잠수함을 그대로 만들게 되면은 사실 그거는 반쪽짜리 원잠이거든요.
예, 예.
어, 보통 원잠이라는 것은 고농축 우라늄을 쓰기 때문에 이론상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바다에서 혹은 그 이상 바다에서 다닐 수 있습니다.
그 식량 떨어질 때까지 다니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결국은, 어, 영어로는 technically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산술적으로 식량이 떨어질 때까지 혹은 그 안에 승조원들의 체력이 다할 때까지 돌아다닐 수 있는데 이십 퍼센트 이하면은 육 개월 정도면은 늘 교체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예.
현재 프랑스가 사용하고 있는 원잠들이, 아, 보통 그런 식의, 어, 저농축 우라늄 원잠을 쓰기 때문에 사실상 아, 미국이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이 보유한 핵 원잠에 비해서는 성능이 좀 떨어지거든요.
수명이 짧습니다.
수명이 매우 짧습니다.
예.
아, 이제 그런 문제가 첫 번째가 있는데 사실 그 중요한 게 아닙니다. 두 번째가 미국의 법적 요건을 준수하는 범위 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여기서 말하는 미국의 어, 법적 요건을 준수한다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미 의회의 동의를 얻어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이재명 정부가 아, 이 원자력 아, 잠수함을 만드는 것 관련해서 여러 가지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 건 트럼프 행정부입니다.
음.
여기서 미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미국이라고 표현을 해서는 안 되고 트럼프 행정부와 긍정적인 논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단계는 결국은 미 의회에서 통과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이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예. 어허.
왜냐하면 미국의 민주당은 전통적으로 핵무기 비확산에 대해서 굉장히 까다롭고 원칙적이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 원자력 잠수함 만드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연료 재처리 문제 관련해서는 이 트럼프 행정부 이 기 때 들어와서 논의를 시작한 게 아니라 일 기 때 이미 논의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예.
그러다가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미국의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모든 논의가 다 올스톱 됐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미국의 민주당 정부는 어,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기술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중간 선거가 남아 있고 그러니까 중간 선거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허.
지금 현 시점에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상원은 어, 공화당이 차지를 했지만 하원 같은 경우에는 팽팽하거든요.
예. 예.
결국 이거는 상원이 아니라 하원의 통과를 거쳐야 되는 법인데 과연 그게 쉽게 이루어질까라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아, 미국에도 이제 원자력 관련된 에너지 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예.
이 미국의 에너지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미국의 핵 기술이 밖으로 나갈 때 이것에 대한 보안 절차가 얼마나 잘 지켜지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즉 미국의 핵 기술을 어떤 나라가 가져가서 자국 내 기술로 이것을 어, 환영, 환용해서 사용을 할 때 어, 그것에 대해서 미국이 감시를 할 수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주기적으로 나와서 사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이걸 다 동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이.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원자로를 통해서 미국의 핵 기술을 가져다가 어, 평화적인 목적으로 쓰겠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실제 미국 에너지부라든가 이런 데서 나와가지고 정말 평화적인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 부분들을 거의 한 그, 그 분기 단위로 와가지고 사찰을 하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아, 협정이 더 논의가 필요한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핵무기 비확산, 즉 한국이 원잠을 만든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 이 핵무기 비확산 원칙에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따져볼 겁니다.
어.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이걸 따져볼 거라고요.
예, 예.
근데 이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예.
근데 이 따져보는 것만 한 삼 년에서 사 년이 걸립니다.
음.
정말 세밀하게 따져보는, 미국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한국이 핵잠수함을 가져야 되는 동기가 있는지, 혹은 핵잠수함을 사용했을 때 그것을 어떤 범위에 사용하는지, 혹은 핵잠수함을 사용한 뒤에 그 기술을 다른 곳에 또다시 혼용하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세밀하게 따져보는데 그거 검토하는 데만 한 삼 년에서 사 년 걸리거든요.
어허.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온 여러 가지 팩트시트에 나온 내용들은 결국은 한미 간의 원자력 협정이라든가 한미 간의 핵 잠수함을 만드는 것의 어떤 아주 첫 번째 단계만 되는 것이다.
음.
사실 그 뒤에 단계들은 훨씬 더 어렵고 어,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 행정부 임기 내에는 결코 해낼 수 없는 과정들이 남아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차피 그거 자기 임기 내에서 다 해결 안 되거든요.
허허. 굉장히 무책임한데요?
그, 그러니까 한국 듣기 좋게 트럼프, 저는 이번 그 팩트시트를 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나 협상의 달인이고 능통한 사람인지를 또 느꼈던 게요.
예, 예. 음.
한국이 어, 어떻게 보면 생색낼 만한 것들 하나 던져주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 국방비가 지금 얼마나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까?
음.
지금.
예, 예. 그 얘기는 좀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
네.
예. 어, 지금 뭐, 어, 진짜 연인님께서 딱 얘기하시는데 댓글창에서요. 뭐 지금하고 달라진 게 없네라는 그런 말씀하시는데 정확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얘기한 것처럼 뭐 핵연료 재처리, 우라늄 농축 이게 지금 당장 허가된 게 아니라 그걸 이제 허가하기 위한 협상이 시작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지금 미국이 북한한테 하는 것과 우리한테 하는 게 똑같습니다.
어허.
북한한테 뭐라고 합니까? 어, 핵 nuclear power로 인정을 해줄 테니 협상장에 나와라 라고 지금 꼬드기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근데 여기에 이제 김정은이 잘 안 넘어가고 있는데 이런 거죠.
어.
미국의 전략은 그런 겁니다. 일단은 협상장에 앉혀놓는다.
음.
협상장에 앉혀놓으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외교적인 성과입니다. 그 누구와도 서방세계 누구와도 얘기를 안 하고 있던 김정은을 어쨌든 대화 자리에 끌어앉혀놓고 미국과 협의를 통해 가지고 뭔가 문제를 해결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게 내년에 지방선거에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많은 우리 국내 학자들이 아니 미국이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주는 것 아니냐라고 우려하지만 그게 결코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미국의 국내법, 즉 어떤 나라를 미국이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냐 마냐는 대통령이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의회가 결정하고 행정부가 정말 이거를 정말 세밀하게 따져봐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시간이 한 오, 육 년 걸리거든요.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 임기 안에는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똑같은 겁니다.
어허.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지금 난, 난다 긴다 하더라도 삼 년 안에 핵잠수함을 건조할 수 없을 뿐더러 건조에 필요한 그 준비 과정만 갖추는데 시간을 다 쓸 겁니다.
예. 댓글창에서 야, 이 팩트시트 때문에 대장동이 묻힌다 그런 얘기 하시는데요. 어, 그 얘기는 뭐 제가 뭐 짧게 말씀드리면 오늘 사실 대장동에서 국민의힘이 지금 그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과 관련해서 현장 검증을 하겠다면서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그 집회도 갖고 현장 점검 회의를 했는데 그날 그 시간에 맞춰서 이재명이 지금 팩트시트를 나와서 떠들더라고요. 야, 성남도시개발공사 쪽에 뭐 감출 만한 거, 이 대장동에 감추고 싶은 게 얼마나 많으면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팩트시트를 터뜨린 건지 어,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어쨌든 어, 이재명과 위성락 안보실장 오늘 나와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네.
핵 추진 잠수함 건조와 관련해서 위성락 안보실장은요, 어, 한국에서 건조한다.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백악관 팩트시트 다 읽어봤는데, 아니 분명히 미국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을 승인했다. 그리고 한국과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디서 건조할 거다. 이런 말은 없어요.
그렇죠.
예.
왜 없는 줄 아십니까?
왜 없는 거예요?
건조까지 가기에도 너무나 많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트럼프 임기 내에는 절대로 될 수 없으니까.
아니, 이거는 모든 걸 걸 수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임기 내에 건조가 시작되잖아요.
아.
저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평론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
다른 직업을 얻겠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지금은 건조를 어디서 할지를 논의할 수 있는 단계도 아닙니다.
예, 예. 예.
일단은 핵 연료를 어떤 방식으로 어, 이, 이, 농축을 할 것인가, 그리고 농축된 그 기술을 미국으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이전받을 것인가, 농축하는 기술을 어, 이런 구체적인 단계 거기까지도 못 갔고 농축을 몇, 몇 퍼센트를 해줄 것이냐 이 부분도 지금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예, 예.
이게 결국은 무슨 뭐 오늘 하고 내일 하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적, 적게 잡아서 오 년이 걸리고요.
어.
길게 잡으면은 십 년에서 십오 년까지도 걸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실내로 호주가, 호주 하면은 미국으로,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가까운 동맹 아닙니까?
예, 예.
이, 일명 그 눈 동맹이라고 해가지고 미국, 영국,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미국과 정보 자산을 공유하고 정보를 가장 빨리 받는 나라들이거든요.
네네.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호주조차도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핵잠수함을 도입하겠다라는 논의가 시작이 돼가지고요.
음. 예.
미국과 어, 첫 잠수함, 첫 번째 잠수함을 인도받는 게 언제인 줄 아십니까?
언젠가요?
이천삼십오 년쯤이에요. 그러니까 호주 같은 그렇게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은 십사 년 걸렸네요. 어허.
근데 우리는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우리는 호주보다 미국과 가깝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호주가 더 가까워요, 미국하고는.
그러면 이천사십 년 넘어야지 받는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우리도 어림잡아서 정말 빠르면 이천삼십 년 후반, 그냥 보통이면 한 이천사십 년쯤에나 첫 번째를 건조할 수 있는데 지금 그런 단계로 가기 전엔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벌써 어디서 건조할지 논한다? 미국 입장에서는 논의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저걸 안 싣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위성락 안보실장은 미국과 어떠한 합의도 되지 않은, 어디서 지을지 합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지금 저들은 급한 거예요.
음.
어떤 식으로든 국민의 이목을 어, 끌 수 있는 빅 뉴스들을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무리해서 저렇게 던지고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저는 어, 어디까지나 저거는 허위사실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허위사실 유포인가요?
네.
아, 정부가 가짜뉴스를 막 퍼뜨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오늘 그 이제 관세 협상이 안보 분야도 있고 그다음 경제 분야도 있고 그랬는데요. 이 안보 분야에 대한 내용도 꽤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전작권 관련 문제인데, 이재명은 전작권 전환이 금방이라도 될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 백악관에서 만든 팩트시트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그냥 우리 늘상 하는 얘기와 똑같은 내용 적혀 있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동맹 차원의 협력을 지속해 가기로 했다. 아니 여기 어, 아니 뭐가 도대체 나아진 거예요?
저 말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동맹 차원의 협력을 지속해 나가겠다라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게 혹시 언제쯤 기억나시, 기억나십니까?
언젠가요, 이게?
노무현 정부 때입니다.
하, 야, 그럼 몇 년이야?
노무현 정부 때 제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한 이천오 년쯤에 예, 한미 간에 처음으로 이제 이 전시작전권 통제에 관한 아, 실무 협의가 시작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십 년이 넘네. 예, 예.
그때도 동맹 차원의 협력을 지속해 나가겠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지금 네 정부를 거치는 동안 저 얘기는 계속 나왔던 겁니다.
어.
즉 보수 정치권도 결국은 전시작전권을 언, 언젠가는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라는 것에 그 대전제에는 동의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나 시기적으로 그리고 북한의 위협이 현존하는 한 우리가 아, 유연하게 이걸 좀 우리가 대처해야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인 거잖아요.
음.
그걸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마치 내일 당장 우리가 전시작전권을 가져와야 되는 듯이, 혹은 그렇게 가져오지 않으면 자주국방이 안 되는 듯이 국민들을 선동하다가 그거를 지금 똑같이 이번 트럼프 행정부에 들이밀었는데 나온 답변이 저겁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미국이 지금 한미동맹을 어디로 가, 어디로 가져가고 싶어 합니까? 한미동맹을 전략적인 동맹, 그리고 뭔가 새로운 형태의 동맹으로 가져가고 싶어 하거든요.
음. 뭐 대중국 견제가 지금 가장 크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북한만 견제하던 그런 매우 수동적인 위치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중국을 상대로 한국과의 협력, 한국의 군사적인 어떤 움직임을 끌어내겠다라는 건데, 전시작전권을 미국이 가지고 있어야, 예를 들어서 어, 대만에서 전쟁이 터졌을 때 한국군에 대한 지휘 권한을 미국이 가져갈 수 있고 한미 연합군에 대한 어떤 그 전략 자산이라든가 군 자산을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음. 어허. 예.
미국의 전략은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최대한 오랫동안 이 전시작전권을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어허.
만약 전시작전권이 한국군에 넘어가고 한미동맹이 조금 취약해져 있을 때 대만에서 아, 어떤 군사적인 분쟁이 일어난다면 한국은 이재명 정부 같은 좌파 정부는 어, 나 모르는 일이다라고 해, 해버릴 거예요.
어, 밟혀버리겠죠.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은 전시작전권을 계속 가져가고 싶어 합니다.
어허. 예.
그러나 그걸 대놓고 주장을 하진 않죠.
예.
한국의 입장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늘 하는 얘기가 뭡니까? 협력을 지속해 나가겠다라는 겁니다.
하하. 그냥 외교적 수사일 뿐인데 이재명이 지금 설레발치면서 뭐 전시작전권 내가 가져오겠습니다. 뭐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선전하고 있는 건데, 어, 이 백악관 팩트시트를 계속 보니까요.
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비를 지디피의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늘리겠다. 이런 내용을 한국이 약속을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삼 점 오 퍼센트가 얼마나 되나 그걸 갖다가 이제 좀 따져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지디피의 삼 점 오 퍼센트면은 한 구십조 원 정도가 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구십조 원에 어, 올해 국방비가 육십일조 원이니까 그러면 이십구조 원을 지금 우리가 추가로 쓰겠다고 하는 건데, 이 돈을 가지고 이제 트럼프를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무기, 미국 군사 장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미국 무기에 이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어, 삼십오조 원어치의 무기를 사주고 또 주한미군을 위한 이 포괄적 지원, 아니 그러면 주둔비로 사십구조 원을 쓰겠다는 그런 얘기인 건가요?
네. 그렇죠.
이건 기존보다, 아니, 트럼프가 백억 불 뭐 준다고 했을 때 막 펄쩍펄쩍 뛰었잖아요. 내라고 그랬을 때.
네.
이거 그냥 다 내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주한미군 주둔 비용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내일부터 좀 회자가 될, 기사화가 될 것 같은데, 원래 미국이 요구했던 건 십삼 조 정도였거든요.
예. 예. 예.
십삼 조, 십사 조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백억 불 정도였어요. 아, 지금은 환율이 올라가지고 좀 달라지긴 했는데요.
예. 아, 예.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주한미군을 위한 금액으로, 그러니까 주한미군 유지 비용으로서 우리가 지금 거의 삼백삼십억 불, 즉 세 배에 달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요구했던 금액의 세 배에 달하는 것들을 물어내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사십팔조, 사십구조 원 정도쯤 됩니다. 요즘 뭐 환율이 워낙에 오르니까 한 사십구조 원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제가 정말 열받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예.
지금 이재명 정부는 국민들한테 성과로 보일 만한 것들을 내세우려고 특-, 특히나 이 원자력 잠수함 건조 관련된 것들을 어떻게든 본인들의 성과로 포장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미국한테 내어주고 있냐, 이 부분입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권에 대한 비판이나 이재명에 대한 뭐 불호를 떠나서 지금 대한민국 전체의 국익을 봤을 때 여러분, 지금 저런 금액은 우리가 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아까 좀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무기를 우리가 이백오십억 불을 지출하기로 했잖아요.
예. 예.
미국산 군사장비에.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망해요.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아. 결국은 우리나라 국군에게 무기를 팔아야 방산업체가 유지가 되고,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이 지금까지 그 규모를 유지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우리 군이 그들의 무기를 사줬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우리가 수출은 어차피 또 미국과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치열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지금 엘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케이투라든가 케이나인이라든가 혹은 지금 각종 탄도미사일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지대공 미사일, 뭐 공대지 미사일 이런 것들을 다 국산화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렇게 국산화하는 이유가 우리가 정말 유사시에 미군으로부터 지원이 끊겼을 때에도 우리 스스로 자생적인 능력으로 북한을 쳐물리칠 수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거든요.
음.
근데 이백억 불, 우리가 지금 이백오십억 불이면은 뭐 따지면은 거의 한 사십조 넘는 돈을 쓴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방산업체는 납품할 곳이 사라져요.
음.
우리도 보면 공격 헬기 같은 것도 지금 우리 뭐 풍산이나 이런 데서 공격 헬기 만들어가지고 납품을 해야 되는데, 미국산 장비를 사오게 되면은 아 당연히 미국산 장비가 지금 현 시점에서 더 좋겠죠.
예.
그리고 저렇게 사오게 되면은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미국은.
예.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이 뭘 생산을 했는데 납품을 할 것이 사라져요. 그러면 방산업체는 도산하게 되겠죠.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동맹국이지만 경쟁국이기도 합니다. 방산 관련해서는 우리 경쟁국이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윤석열 정부 때 얼마나 많은 방산에서의 성과를 이뤄냈습니까?
음.
폴란드라든가 동유럽 국가들, 뭐 이런 발트 삼국이라든가 인도라든가 이런 나라에 케이 투 정말 많이 팔아먹었죠.
예, 예.
뭐 우리 뭐 케이 나인 전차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에 탄도미사일도 가지고 가고 있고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서도 우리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요번에 필리핀에다 또 팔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케이에프 오십 경, 경공격기도 팔았죠.
예, 예.
근데 미국이 이걸 보면서 조금 못마땅해 했어요. 사실은 바이든 정부 때 미국산 무기는 비싸거든요.
어허. 음.
근데 한국산 무기는 미국산 무기의 절반밖에 안 되지만 또 납품도 굉장히 빠르고 질도 우수하니까 이런 무기들이 잘 팔리니까 한국의 저 방산을 좀 억제하겠다는 그런 목표가 있는 겁니다.
음. 아, 저게 또 그런 의미가 있는 거군요.
그러면서 지금 자기네 무기 사라고 좀 저렇게 들이미는 거예요.
예.
사실 이건 거절을 했어야 됩니다. 저거 받게 되면 우리 방산업체들이 줄도산하게 생겨, 생겨 먹었습니다, 지금. 그러면 방산업체는 뭘 해야 되냐? 오로지 방산 수출을 통해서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어허.
우리 군은 방산업체의 무기들을 살 여력이 없습니다. 다 수, 수입을 해야 되니까.
어허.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이거 좀 파고들 문제입니다, 사실은.
야, 이런 상황이 다 있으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나서가지고 이거 야, 정말 진짜 디테일에서 문제가 많다. 구체적인 내용이 다 다르다. 그러면서 반드시 국회 비준을 거쳐야 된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국회 비준 받아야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 저는 이건 국회 비준 받아야죠.
어허.
왜냐하면 지금 어, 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국고가 사용되는 일이거든요.
예.
지금 당장 우리가 방산 관련된 협력이라든가 혹은 지금 방위비가 어, 급격하게 올라가는 문제라든가, 원래 우리가 지금 한 육십 조 정도를 방위비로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육십일 조 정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 육십, 예, 그렇죠. 한 육십일 조, 육십 조 정도를 쓰고 있는데 이제 미국과 협력 때문에 이제 그 금액이 이십구 조가 더 붙게 되는 것이고요.
구십 조가 됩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구매 비용까지도 발생을 하는 것이고요.
예.
지금 그렇게 되면은 어, 엄, 지금 안 그래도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국가 부채가 지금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죠.
백 조가 올라갔어요. 백 조가. 예.
여기에 더해서 지금 우리 국민들이 감내해야 되는 것들이 더 많아지거든요.
예.
그러면 당연히 어, 국민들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서라도 왜 지금 이런 식의 아, 방산협력이 이루어졌는지, 왜 이런 식의 원래 트럼프 대통령이 공언했던 십삼 조의 세 배 가까이 되는 주한미군 유지 비용 어떻게 어떤 협상을 통해서 어떤 계산을 통해서 나온 이게 합리적인 금액인지 아닌지 이 부분들을 따져보기 위해서는 국회 비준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음. 반드시 국회 비준을 거쳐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선 여론이 잘 모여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여론전은 저쪽이 훨씬 더 잘 싸워가지고 예.
아니 그 돈이 이재명 쌈짓 주머니에서 나오는 쌈짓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국민의 세금이기 때문에 국민 세금 관련해서는 국회, 결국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국회에서 들여다봐야 되는 것이고 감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세금입니다. 예. 음.
이걸 거부한다면 이재명 정부는 본인들이 윤석열 정부 내내 그 예산 갖고 장난치고 압박하고 할 때 했던 논리가 뭡니까?
음.
국민의 안, 알 권리 뭐 이런 거였어요.
예.
똑같이 논리로 되갚아 줄 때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김기범님께서 오늘 환율 조작했다는 말이 있던데 이거 뭔 소린가요? 그거는 잠시 후에 어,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 자세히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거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예. 진짜 전문가의 논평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어, 김금혁 평론가께서 또 막 열변을 토하시는 동안 데이지님께서 후원해 주셨는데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김금혁님이 엠비씨에 가서 <laughs> 기자회견 좀 해달라고 하는데 엠비씨 아마 저 출연 금지되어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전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준비되어 있는 김금혁 평론가의 논평 들어봤습니다.
불러주시면 갑니다, 엠비씨. 네. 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